오늘은 그 뭘 해도 재수가 넘친다고 하는 그 붉은 용날입니다. 이런 그 붉은 용이 오늘처럼 또 요일에서도 또 일요일이 옴으로써 이 상태는 그 활력까지 또 갖추게 된 힘이 아주 왕성해진 그런 형국을 의미합니다. 무슨 일이든지 그 마음 먹은 대로 크게 그 성취할 수 있는 그런 그 여건을 갖춘 날이기도 합니다. 이런 그 붉은 용의 그 기세가 소모적이지 않고 또 의미 있는 그 수확을 또 만들어낼 수 있도록 우리는 그 이날 그 오행 환경에서 그 부족한 오행 그 수기운의 그 작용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때 그 집안으로 더 크게 그 재수와 또 돈복, 행운을 가득 그 이끌게 될 테니까요. 오행 그 수기운이 부족한 이런 상황에서 이런 그 붉은 용날에 운의 그 병목 또 돈복의 그 병목 지점이 될 만한 그런 일들은 주로 그 사람 관계의 소통에서 생길 수 있습니다. 이날 그 이런 그 취약 지점에 대한 그 이해를 또 바탕으로 선제적인 인간관계의 그 처세라든지 또 사람 관계에서의 그 지혜가 또 준비가 된다면 이런 그 붉은 용날을 더욱 그 돈복이 있고 또 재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이끌 수 있을 것입니다. 인간관계의 그 소통이 물 흐르듯이 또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그 해법은 이날은 그 소리가 날 만한 그런 인간관계와 적당히 그 거리두기를 한다든지, 이런 날은 그래서 그 개인적인 은밀한 그 속 이야기를 그 자제한다든지 사람들 그 입에 오르락내리락 할 일을 또 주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. 이런 그 인간관계 때문에 또 재수 있는 그 일들을 수확하지 못할 그런 일은 피해야 되니까요. 또 오늘 같은 그 이런 붉은 용의 날 또 재수가 넘치게 해줄 수 있는 그 좋은 돈복 터지는 그 주문도 있습니다. 이날 그 여러분들께서 그 해주시면 좋은 그 돈복 터지는 그 주문은 다음과 같습니다. 병진일 재수 진문이라고 마음속으로 두 번 해주시는 겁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크게 그 돈복 터지는 멋진 그 일요일 보내시기 바랍니다.